Sudden <놀람> shot, 쏘아 분 l o 에 lose. 헤 알바는 l o 퍼는 게 l o s 꼬리 치꼬리. 케이슨 라마? 여기? 아 여기 뭐 일하러 온건 아니고 그냥 그 아는 형 도와주러 온 느낌. 뭔 말인지 알지? s u d I'm lose! And then lose. Ooh. Yeah, yeah. Ooh. Southern. Southern. 엄청머네 싫었어 많이... 케이쌤! 기저귀 사줄까? 한판은 짧게 괴감은 굵게 서든헛샷 괴감어택 서든어택